요번에 금메달 딴 거, 너 솔직히 뽀록으로 딴 거잖아.
응. 어, 어.
어떻게 생각해?
몰라?
뭘 몰라, 이 새끼야. 앞으로 운동 똑바로 할 거야, 안 할 거야?
할 거야.
그러면 똑바로 해서 소년체전 어떻게 할 거야?
응. 부실 거야.
뭘 부셔. 살이나 빼.
어.
소년체전 돼지로 나갈 거야, 근육맨으로 나갈 거야?
근육맨으로.
이런 거, 이런 뱃살, <laughs> 어?
어.
어? 빼서 나가.
어.
제대로 몸 만들어서 제대로 준비해서 나가.
어.
돼지 같은 살 좀 빼고.
어, 봐봐.
야, 삼숭저본타. 네 몸매는 지금 삼승 퓨리다, 이 새끼야.